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연말 시장 상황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연말은 연말인 게 이천이십일 년 시장 분석 또 이천이십이 년 시장 전망 이런 리포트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먼저 그레이스케일이 공개한 비트코인 투자자 연구 보고서를 보면 미국의 투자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는 단연 비트코인이었고 이더리움을 비롯한 네 개 알트코인이 상당한 인기를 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소 의외의 포인트들도 있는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천이십일 년 암호화폐 시장이 주식시장에 비해서 약세를 보였고 급락을 경험했던 만큼 이천이십이 년에는 암호화폐 자산 가격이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지배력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런가 하면 최근 리플 이 달러 전망을 내놓았던 암호화폐 분석가 마이클 반데포페는 암호화폐 시장이 십이월에 바닥을 찍고 일월부터 큰 폭의 상승을 시작할 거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커다란 폭등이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는데 그러면서 코인 하나를 콕 집어서 적시했습니다. 일단 십이월 랠리 자체에 대한 기대감은 많이 사그라든 상태인데 그의 예측처럼 일월부터는 강세 랠리가 펼쳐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이처럼 여전히 강세 전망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쉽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베테랑 트레이더라는 수식어를 가진 피터 브렌트의 경우에는 double top 패턴을 언급하면서 주목받았는데 최근 비트코인 일만 달러 폭락 가능성을 주장했던 투자자가 근거로 제시했던 게 바로 double top 패턴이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황 자체 그렇게 간단해 보이진 않습니다. 전고 돌파 이후에 겪는 강력한 조정이라고 생각하면 조정 이후의 랠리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전망들 속에 담긴 인사이트들 잘 챙기셔서 다가오는 새해 투자 전략 짜시는데도 잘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사만 칠천 달러대로 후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단기적으로는 상승 동력을 상실한 모습을 내보이고 있습니다. 헝다그룹 파산 이슈가 주식시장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과 비교했을 때 유독 비트코인의 흐름이 하필 이 시기에 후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여러모로 모양새를 구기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데이터 하나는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연중 최대 수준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채굴자들이 채굴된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보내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 풀리는 물량이 적다라는 의미로 상승 가능 시그널 가운데 하나로 해석되곤 합니다. 크립토퀀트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 채굴자 보유량은 연초 이후에 최대 규모를 나타내고 있는데 백팔십오만 이천팔백 비티씨 규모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블록체인 미디어 우블록은 채굴자 보유 물량은 십이월 들어서 소폭 감소하긴 했지만 여전히 올해 최대 수준의 규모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조금 불안한 부분은 double top 패턴에 대한 언급이 다시금 제기됐다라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 암호화폐 약세장을 예견하면서 이름을 알린 유명 트레이더 피터 브렌트는 차트 중독자들이 아직 double top 패턴을 거론하지 않은 것이 신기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자칫 논란이나 비판이 이어질 것을 의식해서인지 나는 비트코인을 싫어하지 않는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Double top 패턴은 두 개의 비슷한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패턴을 의미하는데 첫 번째 고점에서 조정을 받은 뒤에 다시 상승하지만 첫 번째 고점과 비슷한 지점에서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패턴을 의미합니다. 앞서 월가의 유명 투자자 루이스 나벨리에가 비트코인 만 달러 붕괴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거론했던 근거 바로 이 double top 패턴이었는데 당시 그는 double top 패턴이 완성된다면 비트코인은 만 달러 아래로 붕괴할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블룸버그의 경우에는 내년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의미 있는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천이십일 년 암호화폐 시장이 주식시장과 비교해서 약세를 보였고 또 급락을 경험한 만큼 이천이십이 년에는 암호화폐 자산 가격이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지배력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는데 만 오천 개에 달하는 경쟁 코인들과 계속 경쟁을 하면서 생태계의 정상을 유지할 태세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마이클 반데포페의 경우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십이월에 바닥을 찍고 일월부터 큰 폭의 상승을 시작할 것이다. 이 같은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듣고 싶어 했던 그런 전망이 아닐까 싶은데 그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대다수 투자자들이 이제 포물선을 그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이번 달 안에 바닥을 탈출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커다란 폭등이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알트코인 시즌도 함께 벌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에 주목하라면서 이번 사이클에서 이더리움이 좋은 성적을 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나 삼 분기에는 강세장이 피크를 보일 것이라고 덧붙였는데 제발 그의 이런 예측이 현실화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앞서 그는 리플, 엑스알피 역시 영 점 팔일 달러에서 영 점 구칠 달러 범위를 유지할 경우에 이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면서 강세 예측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역시 이천이십일 년을 마감하는 리포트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제목은 이공이일 비트코인 Investor Study입니다. 이번에 공개한 리포트는 그레이스케일이 올해 공개한 세 번째 연례 보고서인데, 미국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는 비트코인이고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알트코인은 이더리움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미국 투자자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는데 비트코인 투자자의 사십사 퍼센트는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역시 사십사 퍼센트는 도지코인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비트코인 소유자의 이십육 퍼센트는 라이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었고 카르다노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응답한 사람들은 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암호화폐 투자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다. 비트코인 소유자의 대부분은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알트코인들에 투자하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올해 이더리움의 마지막 하드포크이자 이더리움 이 점 영 전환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한 업그레이드인 애로우 빙하 하드포크가 성공적으로 이뤄졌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이른바 난이도 폭탄을 이천이십이 년 유월로 연기하는 게 핵심입니다. 난이도 폭탄은 채굴을 엄청나게 어렵게 만들어서 블록 생성 시간을 강제로 지연시키는 것인데, 이렇게 채굴 자체를 정떨어지게 만들고 대신 staking을 하도록 유도하기 위한 이더리움 전환 유도 조치입니다. 채굴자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어서 당장 시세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사안은 아니지만 일단 이게 내년 유월로 연기가 된 만큼 개발자와 채굴자 모두 이더 이 점 영 전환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게 된 것으로 이더리움 이 점 영 전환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 전환과 관련해서 내년 이더리움 전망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마도 이천이십이 년으로 넘어갈수록 이더 이 점 영 전환과 더불어서 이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에 대한 관심도 역시 상당히 커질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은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와 느린 처리 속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와 연결해주는 프로토콜을 말합니다. 이 가운데 지케이 롤업은 프라이버시 보호 강화를 하는 게 특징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더리움 옆에 가지치기한 프로젝트들이 이더리움의 성능 향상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 뭐 그런 방식을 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폴리곤이 이더리움 확장성을 강화시켜주는 스타트업 미르 프로토콜을 사억 달러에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르 프로토콜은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직접 이더리움 확장성을 위해 유망한 레이어 투 기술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던 곳입니다. 폴리곤은 지난 팔월에도 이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해서 스케일링 솔루션 기업인 허머스 네트워크를 인수 합병하면서 지케이 롤업과 관련해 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 이번에 그 말을 행동으로 옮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폴리곤은 이번 인수를 통해서 미르 프로토콜을 폴리곤 제로로 이름을 바꾸고 폴리곤 제로는 이더리움과 호환성이 가장 좋은 것으로 이더리움 확장성을 위한 성배가 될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내년 이더리움에 대한 강세 전망이 나오는 데는 이처럼 레이어 투 솔루션의 확장도 그 근거로 깔려 있는 만큼 이런 부분들도 이더 투자자분들은 잘 체크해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미국 하원의 암호화폐 관련 청문회에서 코인베이스 씨에프오가 대놓고 에스이씨를 매기면서 주목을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컴파운드를 통한 DeFi 상품을 출시하면서 미국 고객들을 아예 제외시켜버렸습니다. 쉽게 말하면 에스이씨가 지랄하면 미국 고객 안 받는다, 뭐 이런 강력한 시그널을 보낸 아주 호연지기 넘치는 행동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는 고객들이 보유한 스테이블 코인 디에이아이를 컴파운드에 예치하는 DeFi 서비스를 시작한다라고 밝혔는데 컴파운드는 대중적인 DeFi 프로토콜 가운데 하나로 디에이아이를 예치했을 때 연 이자는 이 점 팔에서 오 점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원래 코인베이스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 예치 대출 상품 출시를 준비했었지만 에스이씨가 딴지를 놓으면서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당시 씨이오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에스이씨가 명확한 기준을 내놓지 않고 설명도 없이 규제만 하려고 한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하면서 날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코인베이스의 컴파운드 DeFi 상품 출시는 이런 에스이씨 보란듯이 니들이 자꾸 헛짓하면 미국 고객들만 빼고 서비스는 제공한다, 이런 시그널을 날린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에스이씨가 계속 무지성 규제를 할 경우에 일단 산업의 방향성은 무지성 규제에 수긍한 것 대신 미국을 아예 떠나든가 미국 소비자만 제외시키든가 이런 방식의 대응이 주류를 이룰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연말에 근접할수록 이천이십이 년 암호화폐 시장 전망 보고서 더 쏟아질 겁니다. 대체적인 방향성은 긍정적이고 앞으로 나올 보고서들 역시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힘이 빠지는 건 지금 당장의 시세가 빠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일 텐데 어쩌면 지금의 이런 상황들이 투자자로서 나의 캐릭터와 전략 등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만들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목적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꼭 달성하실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